안녕하세요, 에밀리입니다. 독일의 정당들에 대해서 설명해달라는 요청을 그동안 참 많이 받았는데요. 물론 제가 독일에서 정치 공부를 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독일의 모든 정당들에 대해서 모든 걸 제가 다 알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. 그렇지만 제가 웬만한 독일 사람들보다 더 잘 알고 있고 또 더 깊이 있게 알고 있는 정당이 두 개 있죠. 바로 SPD, 독일 사회민주당, 그리고 AfD, 독일을 위한 대안입니다. 제가 뭔데 이 두 정당에 대해서 그렇게 잘 아냐고요? 그건 차차 알게 되실 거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독일 사민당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이 정당이 어떻게 출발했는지, 무엇을 추구하는지, 또 왜 망해가는지. 망해간다고 하니까 마음이 되게 안 좋아요, 사실. 저는 독일에 처음 오자마자 SPD에 가입을 해서 지금도 당원인 상태고요. 또 작년 여름부터는 그 정당 재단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기도 하고요. 근데 뭐 제가 사민당에 대해서 갖고 있는 그런 애틋한 개인적인 감정과는 별개로 지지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고 또 당원 수도 기하급수적으로 줄어들고 있다라는 건 사실이니까요. 작년 9월 Bundestagswahl 결과를 보면 SPD가 20.5%의 득표를 올린 게 보이시죠? 아니 그래도 CDU, CSU 바로 다음이니까 뭐 2등은 한 거 아니냐 싶으실 수도 있겠지만 지난 2013년 Bundestagswahl과 비교를 했을 때는 5%가 빠졌고요. 좀 더 옛날로 가서 1998년과 비교했을 때는 무려 20%, 그러니까 반토막이 난 거죠. 이런 식으로 점점 더 거슬러 올라가면서 비교를 하다 보면 작년 Bundestagswahl에서 SPD가 종전 이후 최악의 득표율을 올렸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. 아니 잘 나가던 대중정당이 왜 이렇게 된 건지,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할게요. SPD는 독일에서 가장 오래된 정당으로서 처음에는 노동자들의 정당, 즉 Arbeitspartei로 출발을 했습니다. 이렇게 특정 계층을 대표하는 정당을 Milieupartei 또는 뭐 Klassenpartei라고 부르는데요. 오늘날의 SPD가 계층과는 상관없이 모든 민중을 아우르는 Volkspartei로 인식이 되는 것과는 좀 다른 모습이었죠. 1863년에 결성된 Allgemeiner Deutscher Arbeiterverein, 줄여서 ADAV와 그로부터 6년 뒤인 1869년 결성된 Sozialdemokratische Arbeiterpartei, 줄여서 SDAP, 이 두 단체가 합심을 해서 사회민주당의 뭐 초석이랄까 토대를 쌓게 되는데요. SPD, 즉 Sozialdemokratische Partei Deutschlands라는 이름은 1890년에 처음으로 정해지게 됩니다.
모든 정당이 다 그렇긴 하겠지만 이 SPD 안에서도 서로 다른 생각과 서로 다른 방향성을 가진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그 안에서 파벌도 생기고 갈등도 생기고 이런 일들이 있었죠. 특히 이 마르크스와 엥겔스의 사상을 따라서 혁명을 추구하는 그런 급진적인 파벌이 SPD 안에 계속 있어 왔는데 이 사람들은 1910년대에 와서 독일 공산당 Kommunistische Partei Deutschlands, 줄여서 KPD로 떨어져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1918년 우리에게도 익숙한 바이마르 공화국이 세워진 해인데요. 이때 SPD가 아주 큰 역할을 하면서 프리드리히 에베르트를 공화국 대통령으로 세웁니다. 제가 일하는 재단 프리드리히 에베르트 슈티프퉁이 바로 이분한테서 이름을 따온 건데요. 뭐 바이마르 공화국이 그렇게 오래 가지 못했다는 건 여러분도 알고 계시죠? 1933년에 히틀러가 이끄는 Nationalsozialistische Deutsche Arbeiterpartei, 즉 나치당이 집권을 하면서 소위 나치 시대, NS-Zeit가 시작되게 됩니다. 그러자마자 SPD는 뭐 아주 풍비박산이 나버려요. 뭐 존재 자체가 법으로 금지되고 그뿐만이 아니라 주요 당원들 중에는 뭐 집단 수용소에 끌려가서 죽은 사람들도 많고요. 이렇게 공식적인 활동이 불가능해졌기 때문에 지하에서 몰래 몰래 뭐 히틀러 저항운동 또는 나치 저항운동을 하면서 근근히 SPD의 명맥을 유지할 수밖에 없었죠. 1945년에 나치가 망하고 전쟁도 끝나면서 SPD가 활동을 재개하게 됩니다. 이후에는 뭐 정당의 규모도 커지고 또 독일 사회의 구조도 점점 변화를 하면서 이제 노동자들만을 위한 정당이 아니라 Volkspartei로서 전체 독일 대중을 대표할 수 있는 그런 정당으로 탈바꿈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. 1969년 빌리 브란트, 1974년 헬무트 슈미트, 1998년 게르하트 슈뢰더, 이렇게 세 명의 SPD 출신 총리가 도합 20년의 임기 동안 역임을 하면서 이 SPD는 CDU와 더불어서 뭐 명실상부한 독일의 대중정당으로서 자리매김하게 됐죠. 네, 이렇게 잘 나가던 시절이 있었어요, 분명히. 뭐 역사 얘기는 이만하면 된 것 같고, 그렇다면 이 정당이 추구하는 것은 무엇일까? 뭐 사회민주당이라는 이름 때문에 그런지 무슨 이거 빨갱이 정당 아니냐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, 가끔씩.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런 급진적인 공산주의 세력은 이미 뭐 100년도 전에 SPD를 다 빠져나갔고요. 제가 SPD를 생각하면 딱 바로 떠오르는 키워드가 두 가지 있어요. 바로 Solidarität 그리고 soziale Gerechtigkeit. 먼저 Solidarität, 뭐 연대죠. 나 아닌 타인과 연대하는 것, 함께 더불어 사는 것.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럴 때 있잖아요. 뭐 자꾸 넘어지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실수하고 남들보다 뒤처질 때, 뭐 인간은 완벽하지 않으니까요. 그럴 때 이 사회가 그리고 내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고 내가 다시 일어설 수 있게 기회를 준다면 뭐 다시 힘내서 시작해볼 만 하겠죠.
바로 이것이 사회민주당이 그리는 이상적인 사회의 모습입니다. 사회적인 안전망이 충분히 갖춰져 있고 또 사람들 간의 믿음과 연대가 있는 그런 사회. 뭐 사실 복지라는 말만 들어도 치를 떠는 분들이 계시기는 한데 제가 좋아하는 미국의 사회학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. 누군가가 길을 가다 넘어졌을 때 우리가 일으켜 세워주지는 못할 망정 발로 차고 지나가지는 말아야 한다라는 말이요. 이 점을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네요. 다음으로 soziale Gerechtigkeit, 뭐 사회적인 정의 또는 공정함을 말하죠. 여기에는 물론 기회의 균등도 포함이 되고요. 뭐 돈 많은 사람, 돈 없는 사람, 피부색이 밝은 사람, 어두운 사람, 여성, 남성 또는 제3의 성, 뭐 이성애자, 동성애자, 양성애자 또는 무성애자 등등등 이 모든 인간은 평등하며 공정하게 대우받아야 하며 차별받지 않아야 한다라는 그런 개념입니다. 이건 뭐 당연한 소리 아니냐고요. 그러실 수도 있겠지만 뭐 우리 사회에서 모든 형태의 인간이 정말로 평등하게 대접받으면서 살고 있는지 잠깐 생각을 해보신다면 이게 꼭 당연한 이야기만은 아니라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. 자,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. 뭐 제 설명만 드리면 SPD는 역사도 오래되고 사상도 제대로 박힌 좋은 정당 같은데 그럼 왜 망해가고 있는 거냐? 이 질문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 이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.